예, 안녕하세요. 조군입니다. 아, 오늘은, 아니, 오늘이라기보다 이제 보니깐요, 슈클티비님께서 백 명이 되라고 해주셔서 백 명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일단 저는 모니터 포함해서 백만 원으로 맞추고 싶은데 맞춰줄 수 있나요? 모니터가 십오만 원입니다. 팔십오만 원이라는 소리죠? 어... 하하. 또 나온 거죠, 지금? 일단은 팔십오만 원으로 왜 뒤로 안 넘어가니? 어, 꺼지는 거였구나. 어, 자, 팔십오만 원 봅시다. 자, 오십만 원대에서 팔십, 자, 추가를 시킬게요. 팔십만 만 원대 추가. 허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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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자. 자, 자, 면, 게임 걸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씨피유요? 저 아이쓰리 안 씁니다. 칠천오백, 칠천사백으로 가겠습니다. 돈이 딸리니까요. 칠천사백으로 가고요. 메인보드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팔 기가 그대로 가고요. 그래픽카드. 아, 엔간하면 일공오공 안 넣어주고 싶어요. 정말로. 아, 정말로 일공오공 안 넣어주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쟤는 의미가 없어요. 일공오공은 진짜 의미가 없어요. 구육공은 단종됐네. 아휴. 일공육공은 이십칠만 원, 막 이십팔만 원 해버리니까 삼십만 원 여기 팔, 그냥 휙휙 넘어가는군요, 그냥. 아, 진짜. 이것도 아이쓰리로 가야 되네요, 그럼.
아이쓰리로 가고요. 그래픽카드 육십으로 가고요. 어, 그래픽카드 육십으로 가시고요. 지금 이렇게 칠십칠만 원 나왔죠? 지금 이게 제일 최선인 것 같아요. 하드는 일 테라로 들어갔고요. 케이스는 아니요, 이걸로 가면 안 돼요. 어, 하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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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색이면 삼만 원. 어, 이걸로 갑니다. 이걸로 가고요. 파워는 잘만으로 가도 되겠네요. 어차피 육백 와트나 칠백 와트나 가격 대비 효율 따지면요, 차라리 칠백 와트로 가는 게 나아요. 어차피 갈 거라면. 지금 이게 칠백 와트 쓸 그건 아니거든요. 칠백 와트 쓸 옵션은 아니에요. 근데 천육십 들어갔다 보니까 이렇게 들어가고, 자, 칠십오만 원. 쿨러마스터, 아, 하이퍼 삼 말고요. 이걸로 갑니다. 이걸로 가고요. 제가 맨날 가는 거, 저는 맨날 거의 쓰던 것만 써요. 왜냐면은 지금, 지금 많이 변경된 게 없어서 그래요. 이렇게 잡고 칠십오만 원. 딱 팔십삼만 나왔네요. 아, 그리고 모니터 있잖아요. 제가 모니터를 확인을 해왔습니다. 모니터 이십오만 원대가 이십사 인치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세 가지로 줄였습니다. 뭐 고민 고민 끝에. 첫 번째는 알파스캔, 그리고 두 번째는 엘지전자, 그리고 삼성전자. 이렇게 지금 삼 대 삼맥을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뭐 벤큐가 됐든 뭐 그 외 다른 제품들이 맞을, 많을 거예요. 근데 요즘, 요즘 핫한 애들로 모아봤어요. 핫한 애들로. 뭐 커브드 모니터 그런 거 있는데 십오만 원이잖아요. 십오만 원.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얘가 싸다. 삼, 삼성이잖아. 네, 싸다 해서 봤어요. 일단 제조사는 알파스캔, 엘지전자, 삼성전자입니다. 출시 연월은 십육 년, 십오 년, 십오 년이에요. 알파스캔이 제일 최신이에요. 화면 크기는 이십사형. 쉽게 말씀드려서 이십사 인치란 소리예요. 그리고 에이디피엘에스, 이거는 페이, 그 뭔 소리냐면 피엘에스, 그러니까 시야 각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여기서 볼게요. 음, 자, 봐봐요. 화면 크기 말고 어디 있지? 다나와에서요. 자, 알파 스캔 모니터라고 칠게요. 치면 이렇게 쪼그르륵 나오죠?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봤던 게 에이치디피엘에스하고 티엔이었죠? 에이치디피엘에스가 어디 있을까요? 어... 여기 있네요. 에이치디피엘에스 여기 있네요. 광시야각 피엘에스는 광시야각 패널의 한 종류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모니터가 이렇게 있어요. 내가 여기서 보고 모니터가 이렇게 있는데, 음, 내가 여기서 보나 내가 여기서 보나 내가 여기서 보나 괜찮다는 겁니다. 이해하셨어요? 그걸 광시야각이라 그래요. 그거를 그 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티엔, 티엔을 한번 볼게요. 티엔이 대체 뭔가, 티엔은 저도 궁금하네요. 아까 봤는데 별 중요한 게 아니어서 까먹었나 봐요. 아이피에스, 피엘에스라는 게 있는데 아이피에스는 엘지전자용이래요. 엘지에서 개발한 아, 삼, 삼성전자 모니터. 자, 티비였죠? 티비, 티비, 피엘에스 어딨니? 요즘 커브드 모니터라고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호불호가 좀 갈리더라고요. 티엔 여기 있네요. 티엔 맞죠? 티엔. 이렇게 저도 같이 공부하는 겁니다. 티엔이란 엘시디 패널 중 가장 빠른 바, 빠른 아, 나 반응 속도 졸라 빨라. 그 얘기입니다. <laughs> 저도 모르는 거 있으니까 같이 공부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다음에 얘기를 드리는 거고, 이거는 광시야각의 종류고요. 얘는 반응 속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시야각은 광시야각 맞죠? 광시야각 얘기하는 거고, 얘는 말 그대로 내세울 수 있는 게 반응 속도밖에 없는 거예요. 시야각이 안 돼. 반응 속도밖에 없어. 누워서 누워서 영화를 보면은 영화가 살짝 흐릿하게 보여. <laughs> 얘는 영화가 잘 선명하게 잘 보여요. 그, 그만큼 광시야예요. 일반 시야는 일반고, 일단 여기 한 표를 저는 줄 거예요. 왜? 광시야각이 좋거든요, 확실히.
그리고 두 번째, flicker free, blue light, 눈부심 방지 다 좋죠. 뭐 색약 지원하신다 보면 일로 가셔도 되겠지만 일반적인 평범한 거라면 다 되는 게 좋죠. 그러면은 신품에 있을 거 다 있고 광시야각에 가격 차이 별로 안 나면 얘로 가야죠. 그죠? 그래서 저는 얘로 정합니다. 그렇게 그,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비교해 가면서 나한테 맞는 게 무엇인가를 보는 거예요. 보시면은 구십구만 삼천 원 뼈 백일만 원 딱 나왔네요. 그쵸? 자, 견적 저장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자, 견적 저장합니다. 자, 슈클님이죠? 어? 슈클님 모니터 포함 백만 원 견적 한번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아이쓰리고요. 비오십 칠 세대니까요. 이렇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디디알 팔 기가 하나 들어갔어요. 그리고 지포스 천육십으로 갔습니다. 왜 그러냐면 게임을 어찌됐든 간에 젊은 사람은 게임을 아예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천오십을 가는 거는 오바예요. 그냥 저는 천오십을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든 뭔 짓을 하든 돈을 꿔서라도 천육십을 먼저 다 세요. 아니면 갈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천오십이 어, 개인적으로는 가성비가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천칠십은 좀 <laughs> 비싸고요. 음. 자, 천육십으로 갔고요. 자, 하드디스크는 일 테라, 대안 케이스는 풀 아크릴 큰 걸로 잡았고요. 그리고 파워는 이걸로 잡았고, 얘는 혹시 몰라서. 음, 그리고 알파스캔 모니터, 아까 비교한 것처럼 그렇게 비교해서 잡았던 거니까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평들 보니까요, 뭐 에이에스도 그 관련 전화도 잘 받고 그 색감도 깨끗하고 눈도 안 밝고 괜찮대요. 근데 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중에 어쨌든 그 나중에 방송용으로 모니터를 하나를 더 살 생각이었는데, 음, 저 이번에 공부해서 <laughs> 저도 만약에 사게 되면은 똑같이 이거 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쓰는 게 삼십이 인치인데 이 정도만 한 거는 필요가 없더라고요. 한 이십사 인치, 이십칠 인치 정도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쿨러는 말 그대로 씨피유 쿨러와 이거, 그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제 견적은 저에게는 정답입니다. 거리에 백 명이 있듯이 백 명, 아니 백 명이 있으면 백 개의 생각, 백 개의 세상이 있다고 했습니다. 고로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 제가 쓴다 생각하고 견적을 짜드리는 조군이었고요. 구독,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분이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음. 수고하세요.